바울은 이 땅에 살지만 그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천국을 누리며 천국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람이었어요. 비록 육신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의 영혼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세상을 대할 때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세상을 대했습니다. 세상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했어요. 바울은 세상을 대할 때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대했습니다. 누구의 눈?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봤고 하나님의 눈으로 영혼들을 바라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세상을 대할 때 하나님의 관점인 천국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인 천국의 관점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대했어요. 그냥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시각으로, 인간의 마음으로, 사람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고 사람들을 대하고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는 삶을 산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의 눈과 하나님 아버지의 귀를 가지고 늘 사람들과 교통하고 소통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자 천국이 어떤 곳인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지금 어떠한 눈으로 보고 계시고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늘 사도 바울은 그 마음이 심령 속에 가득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천국의 시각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관점인 천국의 관점에서 믿는 자들의 몸을 보니까 믿는 자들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천국의 관점으로 믿는 자들의 육신을 보니까, 믿는 자들의 지체를 보니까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의 지체, 그리스도의 몸. 할렐루야. 성도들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몸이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의 몸이 아닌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예요. 그렇다면 할렐루야. 천국의 관점에서 천국에서 사람들을 지체, 사람의 지체, 믿는 자들의 지체를 보니까, 몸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지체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할렐루야. 비록 인간의 몸을 입고 있지만, 흙으로 지어진 몸을 입고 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로 거듭난 지체예요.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눈을 시, 시각을 열어서 세상을 볼 때 우리는 누구의 눈으로 봐야 돼요? 그리스도의 눈으로 봐야 돼요. 남편을 바라볼 때, 아내를 바라볼 때, 부모를 바라볼 때, 자녀를 바라볼 때, 이웃 형제 자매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리스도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실천하고 말씀을 쫓아 사는 사람이 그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죄 가운데 사는 사람들도 그대로 드러나고 적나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보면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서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우리가 지체라면 우리 또한 코도 마찬가지예요. 할렐루야. 코도 하늘의 향기를 늘 호흡해야 돼요. 아멘. 이 땅에서 비록 산소를 호흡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호흡하고 있지만 하늘의 향기를 호흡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호흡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입, 그리스도의 지체예요. 입도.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우리 입이 그리스도의 지체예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리스도의 지체라면은 사도 바울이 천국의 관점에서 하늘에서 우리의 입을 봤을 때도 우리 입은 그리스도의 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입이 그리스도의 입으로 온전하게 변화돼서 살아가야 되는데, 말을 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데 입에서 저주가 나가고 입에서 욕이 나가고 남을 헐뜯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말이 나가서는 안 된다고요. 할렐루야. 우리 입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 드러내는 그런 입, 하나님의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입술, 그런 입이 돼야 돼요. 그런 소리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천국의 관점에서 또 우리 귀를 봤다, 봤어요. 봤는데 어때 보았다고요? 우리 귀도 마찬가지예요. 들을 때 사람들의 소리, 세상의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관점, 천국의 관점에서 들으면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분별이 되는 거예요. 아멘. 자동으로 분별이 돼요. 내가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지 분별하고 싶어도 골똘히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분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귀를 쫑긋하게 세우면 사람들의 소리가 웃으면서 말하는 사람이지만 비록 그 속에서 그 사람은 지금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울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눈물 흘리면서 통곡하고 있지만 속에서는 웃는 사람도 있어요. 천국의 관점을 갖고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소리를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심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심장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요. 그리스도의 심장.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두 손과 두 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오장육부 사지백체는 누구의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것이에요. 내 것이 아니에요. 내 것으로 착각하니까 내가 내 맘대로 막 하려고 그래요. 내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분명히 하늘에서 봤을 때 천국의 시각으로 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우리의 지체는 우리 인간의 것이 아니에요. 내 거라면 내 맘대로 뜯어 고치죠. 병 걸릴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그죠? 못생길 사람이 어디가 있어? 다 잘생기고 다 예뻐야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할 때 우리의 지체는 온전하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회복이 되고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관점인 천국의 관점에서 믿는 자들의 몸을 보니까 믿는 자들의 몸이 성령의 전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전.
성령의 전이 뭐예요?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라는 거예요. 성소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성령께서, 그런 게 성령은 우리에게, 우리 몸 안에 계셔요. 그죠? 우리 몸 안에 계셔요. 그래서 우리 몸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우리 몸을 감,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과 혼, 그 중에서도 영, 영은 지성소라고도 할 수 있어요. 지성소. 할렐루야. 지성소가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에요. 늘 하나님께서 소통하고 교통하는 곳이 지성소예요. 성령의 전 지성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어요. 영광의 보좌. 영광의 보좌. 영광스러운 보좌가 뭐예요? 의자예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서 쫙 앉으셔서 좌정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그런 의자예요. 보좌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보좌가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계십니까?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찬양은 하는데 영광의 보좌, 나는 낮아지고 주님만이 높여져서 보좌에 앉으셔서 나의 지체를, 나의 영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변화시키고 나를 통해서 세상을 드러내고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고 천국의 실제를 드러내는 분, 그분이 내 안에 영광의 보좌로 와 계셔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관점인 천국의 관점에서 주와 합한 자의 영을 보니까 성도들의 영이 주와 합한 한 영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영이 주와 합한 한 영이래. 한 영. 주와 합했다는 거예요. 주와 합했다. 합했다는 거 뭐예요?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가. 이 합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콜라오라는 말이에요. 콜라오. 콜라오라는 말은 뭐냐면 아교로 붙이다. 함께 칠하여 붙이다. 굳게 붙이다라는 뜻이에요. 콜라오. 아교가 뭔가 알죠? 나무 같은 거 붙일 때 장롱 만들고 그런 거 할 때 아교, 아교가 있어요. 아주 접착력 강력하죠. 한번 붙으면 그 자리는 안 떨어지지 않아. 잘 찢어지면 찢어지지. 강력하게 붙이는 역할.
그러니까 주와 합한 한 영이라는 것은 내 영과 주님의 영이 단단하게 붙어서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는 자들의 영과 주의 영이 누구예요? 성령이며, 성령님께서 단단하게 붙어서 떨어질래 떨어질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믿는 자들의 영을 보니까 주와 합한 한 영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렇지 못한 분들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영과 성령은 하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사탄은 이간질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실수하고 조금만 잘못하면 하나님은 너와 함께하지 않는다. 감히 하나님 이름을 들먹이지 말라. 너 같은 존재와 너 같은 죄인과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하냐 라고 이간질시키고 자꾸 떨어뜨리려고 그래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그래요. 거기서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때로는 내가 때로는 잘못해서 어떤 실수를 하고 때로는 그런, 그렇게 넘어질 수도 있어요. 살다 세상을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것까지도 다 아시고 다 용서해 주셔요. 제자들도 보세요. 넘어지고 쓰러지잖아요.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평안을 불어주시잖아요. 빌어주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런 분이셔요, 하나님. 조금 잘못했다고 막 회초리 들고 몽둥이 들고 엎드려 일어나 꿇어 <laughs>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사탄은 그걸 가지고 자꾸 넘어뜨리고 쓰러지고 주저앉게 만들려고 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는 우리는 성령님과 하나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예요. 할렐루야. 성령님과 하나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몸일, 몸일 뿐만 아니라 하나 된 한 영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다면요, 나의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 믿는 자들의 모든 지체, 우리의 영혼 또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내 것 아니에요. 함부로 놀리면 안 돼요. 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의 안에 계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하나님의 사랑, 이건 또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 것이지만 또 내 것이기도 해요. 왜? 하나이니까. 그죠? 하나이니까. 부부간에 결혼해서 살아보세요. 집이 저게 저 집이 아우, 내 남편 집이야, 내 아내 집이 안 하잖아요. 우리 집이야 하잖아요. 그죠? 이상한 집은 내 집이야. 재산 내 재산 뭐 또 나눠가지고 하니까 부부간에 맨날 계산적으로 살아. 그게 그건 온전한 가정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재산이야 하면 좋은 거예요. 우리. 할렐루야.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실 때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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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을 말씀하세요. 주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주님과 합한 한 지체요, 한 영이라면 주님의 모든 것은 내 것이 될 수가 있다 없다? 내 것이라는 거예요. 내 것. 주님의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취하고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사랑이 풀어지는 거예요. 주님과 나는 떨어져 있고 분리되어 있고 하나 되지 않고 늘 생각할 때마다 주님과 따로 떨어진 생각을 한다면 그 사람에게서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없어요. 하늘의 권세가 그 사람을 통해서 풀어질 수가 없어요. 왜? 따로 생각하니까. 따로 생각한다. 따로 국밥. 따로 국밥. 여러분, 메주가 어떤 거예요? 메주. 메주는 콩을 삶아가지고 삶아가지고 절구통 같은 데 막 찌잖아요. 옛날에 시골에 있을 때 메주 만들 때 그러더라고. 그죠? 물에다 콩을 불궈가지고 삶아요. 삶아가지고 그래서 절구통에다 막 쪄요. 쪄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게 틀 있어. 사각진 틀. 우리 어머니 할 때 보니까 천으로 싸가지고 메주를 천으로 싸가지고 그 딱 네모 틀, 네모 메주 만드는 그 틀에다 집어넣고 딱 천을 딱 덮고 그에다 비닐 하나 덮고 발로 밟아요 막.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메주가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수많은 나달의 콩들이 다 익어가지고 삶아서 익어져가지고 완전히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 안에서 우리는 다 삶아져야 돼. 삶아져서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가 돼야 돼요. 한 덩어리가 돼야 돼요. 나달의 콩이 되면은 여러분 나달의 콩을 콩 나달 익지 않고 삶지 않고 익지 않고 깨지지 않고 으깨지지 않은 콩, 그 콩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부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흩어져요. 이렇게 부어놓으면은 이렇게 싸, 이렇게 올리 싸잖아. 그럼 다시 수르르 내려가. <laughs> 또 다시 모아놓으면 수르르 내려가요.
그러나 삶아서 으깨지고 한 덩어리가 되면은 딱 뭉쳐서 딱 나오잖아요. 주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잖아요. 그 틀, 그 틀 안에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작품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그 작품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작품. 내가 천국의 작품으로 빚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여러분, 나의 성품, 우리의 성품은 변화가 일어나요. 우리의 성깔이 성깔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가 있는, 일어나요. 할렐루야. 주님의 성품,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온유와 사랑과 희락과 기쁨, 그 성품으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주님의 성품을 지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되려면 어떻게 돼요? 사도 바울이 천국에서 본 믿음의 자들, 믿는 자들의 그 상태가 주님의 성품을 가진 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믿는 자들의 지체가, 몸은 지체가 그리스도의 지체고, 믿는 자들의 영혼은 그리스도의 영, 영혼과 성령과 하나 된 한 영이니까 우리 성품 또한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주님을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성도의 몸이 주님의 몸이고 성도의 영이 주와 합한 한 영인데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왜 능력 있는 삶을 살지 못할까요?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로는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갖가지 분란과 억압 속에서, 고통 속에서, 때로는 울부짖으며 통곡 속에서 살아갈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우리가 영으로 살지 않고 혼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요. 혼으로. 갖가지 생각 속에 자꾸 찌들어 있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가는 그 생각, 육신의 생각 속에 찌들어 있다 보니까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권세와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혼으로 살면 안 돼요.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데 혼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으로. 여러분, 혼은요, 정욕적이고 육신적이고 혼은 오염이 되었어요. 우리의 혼은.
유치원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부터 세상 살면서부터 세상을 자꾸 답습하고 학습하고 살아가잖아요. 세상에서 교육하는 그 교육을 다 받고 머릿속에 이 혼 속에 꽉 차있어, 생각 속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속에 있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생각이 우리 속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생각이 가득 차 있어요. 혼이 완전히 그렇게 오염돼 있어요. 그러니까 혼이 오염돼 있으니까 영이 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권세와 능력을 풀어주고 나타나면서 영과 혼이 하나, 그럼과 동시에 하나 되고 이러면서 육신을 통해서 변화가, 변화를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천국을 탁 증거하고 나타내야 돼. 육신을 통해서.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왜? 혼에서 딱 막고 있으니까. 생각에서. 나는 이래서 안 돼. 나는 저래서 안 돼. 나는 이럴 거야. 나는 저럴 거야. 하나님은 말씀은 이렇게, 말씀은 좋은데 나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 세상 살아가려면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러면서 생각이요. 그동안 우리가 칠십 년, 칠십 살이면 칠십 년 동안, 이십 년이면 이십 살이라면 이십 년 동안 세상으로부터 받은 학문과 그런 갖가지 교육, 그런 생각들이 꽉 차 있으니까 혼에서 영이 소통할 수 있도록 혼에서 터주질 않는 거예요. 갖고 가로막고 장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혼이 깨어져야 돼. 파쇄가 돼야 돼요. 아멘. 우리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면 파쇄가 됐어야 돼요. 아멘. 주와 합한 한 영이란 파쇄된 삶을 살아가야 돼요. 누구로 인하여? 그리스도로 인하여. 온전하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영은요, 사람의 가장 중심입니다. 가장 중심. 하나님은 영이셔요. 우리도 사람이기 전에 영이었어요. 사람이기 전에. 하, 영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나왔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어디에? 세상에. 왔는데 지금 어떻게 살고 있어요? 육신을 입어서 살고 있어요. 우리의 육신이 기력이 다하던가 어떤 사고나 어떤 문제가 만나서 육신이 이제 쓸모가 없을 때, 영이 봤을 때 영혼이 머물 수 없는 그 육신이 되면은 영혼은 떠나가야 돼요. 남는 건 뭐만 남아요? 영혼만 남아요. 육신은요, 화장하던가 땅에 묻히던가 뭐 해서 그냥, 그냥 썩어져요. 없어져요. 근데 남는 것은 영혼이 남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을 잘 관리해야 돼요. 아멘. 내가 스스로 관리할 수 없잖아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분께 자꾸 맡겨드려야 돼요. 내어드려야 돼요. 내 영이 하나님의 영으로 온전히 하나 되고 충만할 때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하나님의 영 성령에 의해서 지배되고 다스리고 통치가 될 때 내 육신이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끌림 속에 따라서 육신도 변화가 일어나요. 거듭난 육신으로, 육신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와 합한 한 몸, 그 주와 합한 한 영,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에서 본 믿는 자들의 몸과 영혼의 실체는 오직 주님을 닮았고 주님과 하나 되어 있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을 보세요. 주님을 닮았는지 주님의 지체를 갖고 있는지. 하하, 눈이 떨어지게 바라보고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몸이요, 그리스도의 전이요, 지성소요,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답게 주와 합한 한 영으로서 온전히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의 제가 되시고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천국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까? 주와 합한 한 지체요, 주와 합한 한 영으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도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또 그 사람이 당연한 거고, 근데 우리는 당연한 삶을 살지 못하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와 합한 한 지체요, 한 영이요, 성령의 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로서 하나님의 지성소로 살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 세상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게 자꾸 끌어가고 있어요. 세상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을 좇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